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케이에듀 김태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음, 그 합, 합에 대해서 얘기를 합시다. 우리가 이제 벡터량의 벡터량의 합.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벡터량의 연산에 대해서 어, 얘기를 시작을 합니다. 이제 벡터량을 어떻게 더하고 빼고 곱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자, 두 벡터량을 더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자, 이, 이런 예가 어디 있어요? 언제 이 두 벡터를 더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죠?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물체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 어? 어, A라는 사람이 얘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B라는 사람이 얘를 이렇게 잡아당긴다고 했을 때 이 물체가 느끼는 힘의 크기와 방향이 어딘가? 어. 그럼 보통 이 물체는 이렇게 비스듬한 힘의 방향을 느낄 거예요. 어, 그리고 크기도 어, 이제 어, 저 나름대로 있을 텐데 그걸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즉, 내가 이쪽의 힘을 에프에이라고 하고 이쪽의 힘을 내가 에프비라고 했을 때 이 물체에 실제 작용하는 힘의 합은 사실은 이런 힘의 합이 작용할 거라고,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했을 때, 두 벡터량을 더했을 때 크기는 얼마고 그 다음에 방향은 얼마인지, 예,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 연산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리학에서 여러 가지 현상을 봤는데 그 현상들이 이런 벡터량끼리의 관계로 맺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가끔은 이 뭐와 뭐가 더한 것이 뭐하고 같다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밖에 없는데, 그랬을 때 이 덧셈, 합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벡터량의 합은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해요. 하나가 뭐냐면, 하나가 여러분 혹시 들어봤을 법한 평행사변형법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 합을, 합이라는 연산을 수행하게 되는 겁니다. 평행사변형법은 어떻게 하는 거 하니? 예를 들어서 여기 A라는 벡터가 있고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뭐 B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 A라는 벡터하고 B라는 벡터량을 어떻게 더하냐 할 때 이 평행사변형법은 두 더해지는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킵니다. 자, 여기 A라는 벡터의 요 시작점하고 B라는 벡터의 시작점을 이렇게 일치시키면 돼요.
그러면은 요 두 벡터의 길이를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이 하나 이렇게 생기고, 그랬을 때 요 시작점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벡터를 하나 만들어주면 바로 요 벡터가 두 벡터량을 더한 벡터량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덧셈을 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평행사변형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평행사변형법을 하려면 항상 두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킨 상태에서 평행사변형을 만들어서 대각선 방향으로 그어주죠. 이게 바로 이 두 벡터의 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도 지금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그쵸, 힘을 가했다라고 했을 때 결국 이 물체에 작용하는 최종적인 힘은 두 벡터를 더한 것, 즉 얘와 얘의 시작점을 뭐 일치시켰다고 하면 요렇게 되겠죠. 그죠? 바로 요것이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저 더해진 그런 벡터량이 되는 겁니다. 좀 수치를 집어넣어 보면 예를 들어서 이 에프에이의 크기가 예를 들어서 뭐 이 뉴턴이라고 하고 여기 지금 이 에프비의 크기가 일 뉴턴이라고 하면 내가 얘의 크기까지도 구할 수가 있죠. 지금 이 경우는 이것이 지금 하나의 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에프에이라는 벡터하고 이 에프비라는 벡터를 더한 이 벡터량의 크기는 결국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게 이 뉴턴, 이게 일 뉴턴이니까, 그죠? 이 뉴턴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일 뉴턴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루트 오 뉴턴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스칼라량처럼 하나가 이 뉴턴, 다른 게 일 뉴턴인데 크기는 이 더하기 일, 삼 뉴턴이 아니란 얘기죠. 이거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벡터량의 합은 이렇게 평행사변형으로 구할 수 있다. 또 다른 방법은 우리가 삼각형법이라고 하는, 그죠? 평행사변형법 말고 이렇게 삼각형법이라는 것으로 더할 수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더하는, 어떻게 하는 거 아니? 예를 들어서 여기 똑같이 B라는 벡터가 있고 여기 이렇게 A라는 벡터가 있다라고 하자고요. 그러면 얘네들을 더할 때 삼각형법으로 얘네들을 더하고 싶으면 둘 중에 하나를 먼저 그리세요. 예를 들어서 B를 먼저 이렇게 그릴게요. 그러면 이 B의 끝점에다가 더해질 A의 시작점을 놔둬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랬을 때 이 처음에 놔둔 이 벡터의 시작점에서 얘의 끝점까지 이렇게 이어주면 이게 곧 A 더하기 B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뭐 같죠. 그죠? 같게 나오잖아요. 혹은 B부터 시작 안 하고 A 먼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A를 먼저 놔두고 A를 먼저 놔두고 항상 여기에 끝점에 B를 갖다 놓습니다. 자, 그럼 B를 갖다 놓으면 이렇게 되겠죠. B.
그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쭉 이어주면 결국 이 빨간 거 둘이 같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더해줘도 괜찮습니다. 되죠? 그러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평행사변형이 편하면 그걸로 하시고, 이 방법이 편하면 그 방법대로 해서 두 벡터량을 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간혹, 어, 간혹 이 삼각형법만 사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물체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고, 이렇게 A라는 힘으로 잡아당기고 있고, 어떤 사람은 B라는 힘으로 잡아당기고 있어요. 그러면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뭘까요? 즉 A 더하기 B는 뭘까요? 라고 했을 때 이 경우 시작점을 일치시켜 놓고 두 개를 이렇게 그리면 평행사변형 자체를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더할 때 어떻게 더해요? 예, 삼각형법으로 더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더하면 돼요? A를 먼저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A의 시작점에다가 B를 포개 놓죠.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최종적인 벡터는 A의 시작점에서 B의 끝점까지 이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즉 A 더하기 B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A 먼저 하지 말고 B 먼저 해도 돼요. B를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B의 시작점에다가, 아니, B의 끝점에다가 A의 시작점을 이렇게 놔두면 되죠. 그렇죠? 결국 이 B의 시작점에서 A의 끝점까지 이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결국 같게 나오죠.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 경우처럼 이 두 벡터, 더해지는 두 벡터가 이렇게 연장선상에 이렇게 존재할 때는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이렇게 삼각형법으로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벡터량의 합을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예. 자, 그러면 이제 벡터량의 합을 어떻게 하는지를 배웠으니까 우리가 이 벡터량의 합으로, 그렇죠? 이 합으로 나타난, 나타낸 이런 식들이 이 물리학에서 많다고요. 물리학에서. 나중에 여러분 이제 역학 계산할 때, 에? 지금 여러분 뭐 이 강의를 듣는 분 중에 이미 역학을 했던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엠지라는 중력이라는 힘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수직항력이라는 힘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뭐 F라는 힘도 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뉴턴의 법칙을 여기다 나중에 더하다 보면 이제 이런 일들이 생겨요. 어, 이 F라는 벡터하고 이 엠지라는 벡터하고 여기 N이라는 벡터가 합쳐지니까 이게 뭐 엠에이라는 벡터가 된다라는 이런 식의 형태를 여러분 이제 자주 쓰게 될 거고 접하게 될 겁니다. 보시다시피 전부 다 뭐예요, 이거? 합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벡터량들 간의 합이 어떻게 되는가를 알아야 이 식이 뭔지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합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전부 다는 기하학적으로 봤을 때 전부 다 이런 두 가지 방법에 근거해서 더해주게 된다. 그런 것들을 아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우리가 두 벡터량의 합은 어떻게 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춰서 쭉 지금 전개를 해왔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두 벡터가 더해졌을 때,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벡터는 C라는 벡터하고 D라는 벡터를 더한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이게 벡터면은 뭐든지 다 더할 수 있지만 우린 지금 물리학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벡터량이고 이게 벡터량이고 이게 벡터량이잖아요. 그런데 두 벡터량을 더했다라는 얘기는 그 전제에 뭐 어떤 전제가 깔려있냐면 두 벡터량이 같은 벡터량이래야 돼요. 즉 하나가 힘인데 다른 하나가 속도라는 벡터량이면 수학적으로는 어차피 벡터이기 때문에 더하는 게 가능하지만 물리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이런 식 자체를 쓸 수가 없어요. 힘하고 속도를 더할 수는 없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여러분이 물리학에서 이런 비슷한 이런 표현식을 봤을 때 이 A라는 벡터량과 C라는 벡터량과 D라는 벡터량은 전부 다 뭐예요? 예. 같은 물리량이래야 돼요. 그죠? 그런 전제가 깔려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셔야 이런 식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 식은 이제 제가 뭐 즐겨서 쓰는 식이기 때문에, 자, 요런 벡, 요런 벡터식을 봤다고 합시다, 여러분. 그럼 여기서 이 F는 힘이거든요, 힘. 이 힘은 이거와, 그렇죠? 이게 더해졌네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면 이게 이거와 이게 더해졌다는 얘기는 얘도 힘이고 얘도 힘이라는 얘기예요. 비록 형태는 그런 게 잘 안 보일지 몰라도 이게 힘이기 때문에 상등에 의해서 이 전체도 힘이라는 얘기고, 각각이 더해진 게 힘이라는 얘기는 얘도 힘이고 얘도 힘이라는 얘기죠. 저희가 그런 것들을 읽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F는 예를 들어서 이 큐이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큐이는 이런 거고 큐브이 외적 B라는 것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큐브이 외적 B라는 것. 근데 이것도 힘이고 이것도 힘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 F는 결국 뭘 말하는 거예요? 이거 두 개를 더한 바로 이것이 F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스칼라량인 경우에는 그냥 크기, 크기 더해서 그게 이거다라는 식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벡터량의 경우는 이게 덧셈이니까 얘, 얘, 얘 방향이 제각기 다 다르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얘는 얘와 얘의 합이기 때문에 방향도 서로 전부 다 다른 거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여러분이 읽을 수가 있어야 된다. 되죠? 그래서 어, 합으로 나타낸 식들을 앞으로 많이 볼 수가 있고, 그것 안에 내포된 이런 어떤 기하학적인 뜻, 그죠? 그런 것까지도 여러분이 다 읽어낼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됐죠? 자, 이제는 합이 됐으니까 차로 넘어가죠. 벡터량의 차는 근데 뭐 합을 알면 거의 뭐 유사하니까 예, 금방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바로 합시다. 자, 벡터량의 벡터량의 차죠. 차. 차. 근데 차는 근본적으로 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 이 A라는 벡터에다가 B라는 벡터를 빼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벡터가 이렇게 생겼고 B라는 벡터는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아, 그런데 이 두 벡터량을 빼고 싶어요. A라는 벡터량에서 B라는 벡터량을 빼고 싶은 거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런데 근본적으로 얘가 봤을 때 얘는 우리 스칼라 곱에서 이미 공부를 했듯이 여기 마이너스 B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 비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A에다가 B를 빼라는 얘기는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더하라는 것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덧셈인 거죠. 벡터량의 차는 결국 덧셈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쓸 때 어떻게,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A라는 벡터에다가, A라는 벡터에다가, 그 다음에 이걸 평행사변형법으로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B라는 벡터를 여기다가 그대로 시작점을 일치시켜서 그려놓고, 그 다음에 A에서 B를 빼라는 얘기는 A에다가 마이너스 B를 더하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B는 얘하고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라는 거 우리 다 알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인 벡터는 어떻게? 이 벡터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A 빼기 B 이렇게 된다라는 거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삼각형법으로 여러분이 하려고 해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것을 이제 이렇게 이걸 할 때마다 여기 빼지는 이 벡터에 마이너스를 취해서 평행사변형법을 쓰지 말고 그냥 우리가 직관적으로 하나의 팁을 익히면 굉장히 편하죠. 무슨 얘기냐면 어떤 벡터에서 어떤 벡터를 뺀다라고 했을 때, 즉 여기서 다시 시작할게요. 일단 A 벡터하고 그 다음에 빼려고 하는 벡터를 두 개 이렇게 시작점을 일치시켜서 일단은 그리세요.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 하니, 이 뒤에 벡터 A 빼기 B라고 했을 때 이 뒤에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벡터의 끝점으로 벡터를 만들어주면 돼요. 즉 뒤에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벡터의 끝점으로 쫙 그어주면 되죠. 이게 바로 A 빼기 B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두 벡터량을 뺄 때는 뒤에 있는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있는 벡터의 끝점으로 벡터를 하나 그리면 그게 곧 뺄셈이에요. 즉 이 결과하고 지금 같죠. 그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어떤 원에, 원에 어떤 물체가 뱅글뱅글 돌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 여기를 지날 때는 요런 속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얘가 여기를 지날 때는 이런 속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요게 브이 원, 요게 브이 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여러분한테 야, 이 속도 차이가 얼마니? 즉 브이 투에다가 브이 원을 빼면 얼마니? 라고 물어보면 이건 어떻게 이제 여러분이 하면 돼요? 일단은 그리려면 자, 브이 투, 브이 원을 일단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시작점을 일치시키되 여기 브이 투를 이렇게 하나 그려놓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뒤에 있는 거의 끝점에서 앞에 있는 거 여기서 이렇게. 그죠? 이게 곧 브이 투 빼기 브이 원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두 벡터량의 차를 할 때는 항상 합으로 고쳐서 하지만 우리가 차라리 이 팁을 익히는 것이 좋다. 즉 뒤에 있는 벡터에서 앞에 있는 벡터를 쫙, 그죠? 이런 식으로 차를 계산해 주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되죠, 여러분? 자, 여기서도 우리가 합에, 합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이 어떤 A라는 벡터가 B라는 벡터에서 C라는 벡터를 뺐습니다라는 형태로 되어 있을 때는 이 각각이 전부 다 어때야 돼요? 이 A 벡터량, B 벡터량, C 벡터량이 전부 다 뭐? 예, 같은 물리량이래야 되겠죠. 그죠? 어. 이게 같은 물리량이 아니라면 뺀다는 것의 의미는 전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얘가 같은 물리량이 된다는 것을 항상 여러분이 염두에 두고 벡터로 표현된 식을 여러분이 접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 벡터량의 차에 대한 것도 어, 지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만약에 이 벡터가 이렇게, 예? 이 벡터가 이렇게 수직, 저, 같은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A라는 벡터고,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B라는 벡터예요. 그러면 여러분 A 벡터에서 B 벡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예? 시작점을 일치시켜서 A, B 했잖아요. 이거 T 파듯이 하면 돼요. T 파듯이. 예? 그러니까 항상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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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법은 시작점 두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키면 어디에나 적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뒤에 있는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있는 벡터의 끝점으로 이어주면 되니까 여기서는 바로 이게 A 빼기 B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음, 원리는 차는 곧 합이지만은 우리가 실제로 물리학에서 이런 계산을 할 때는, 기하학적으로 할 때는 그냥 뒤에 있는 벡터에서 앞에 있는 벡터 끝장끼리 연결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빠르죠. 됐죠, 여러분? 자, 그래서 벡터량의 합과 차는 어떻게 계산한다는 걸 이제 알았고, 벡터량의 합과 차로 표현된 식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어떻게 읽어내야 될지 하는 것까지 했습니다. 됐죠? 다음 시간에 뵙죠.